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나랑 신나게 놀자.
한 2시간 만에 전설 가죠. 아, 재밌게 놀았죠 여태까지. 기강을 잡아야겠어. 아까 그 사람이잖아 이거. 아, 맞네. <laughs> 어디서 많이 본 아이디라 했더니 아까 그 회사제네.
입찰해도 될까?
어허.
책 가져간다.
안녕. 환영으로 보통 절규를 찾더라고요.
부작용? 걱정하지 마. 부작용? 걱정하지
전 게임에 수액을 썼었나? 기억이 안 나네.
종말이 다가온다. 나 책 가져간다. 네 마법은 소용없다.
이건 좀 따끔할 거야.
나 배고파.
찌?
너 맛있어.
아니, 언제 나오냐 악마는?
와사제 진짜 약하네요. 라자님 그립습니다.
아니, 악마 다 어디 갔어요?
무슨 일이지? 이건 아니야.
둠가드 던져야겠네. 둠가드를 되게 잘 던져야 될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
와, 손패 왜 이러냐 진짜로. 뭐하는 손패예요 이거. 야, 이 뭐야. 와, 미치겠네. 저 뭘 해야 되냐 진짜로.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와, 악마 다 없고 산악거인도 없어 심지어.
부작용? 걱정하지 마.
종말이 다가온다.
저는 이 큐브도 그냥 아껴서 최대한 아껴가지고 큐브도 아껴요. 큐브도 아낀 다음에
걱정하지 마.
하나 버릴 생각하고 둠가드를 무조건 큐브를 해야 돼 이거.
입찰해도 될까?
그래, 좋아. 이제 그들도 날.
하, 둥가드 이거 다 뒤에 있는데 이거 어떡하냐. 야, 큰일 났다 진짜로. 터지면 안 돼. 무조건 안 돼. 둥가드 터지면 무조건 안 돼.
무엇이 진실일까?
우와, 카드가 너무 많아.
환영으로 찾은 절규. 그러면 절규 2장 더 남았어요.
역겨운 굴단색. 메타이 수호자셨던 트동트 도골 역병비치 노르 오라자 팔죽기님 그리웁니다.
한잔하지, 친.
우와, 카드가 너무 많아.
누가 감히 너
아, 탈다람 터지면 어떡하냐 저기서. 아, 탈다람 터지면 어떡하냐. 이거 배우자 해야 되나 큐브 해야 되나 이거. 큐브를 하고 다음 턴 배우자를 합시다. 그게 제일 베스트 같은데?
까지까 사라진다.
이젠 내가 두목이다.
아, 그럼 큐브 했을 때 제일 그건 뭐냐면, 그럼 절규 맞으면 최악이거든요. 근데 절규 맞으면은 이거는, 아, 이번에는 배우자를 한번 해야겠다. 배우자로 갈게요.
아정이 수호자 이글거리는 도끼 돌진 패치스 해적가로시님을 잊었네요.
절규. 그래도 절규 맞아도 그래도 둥가드가 몇 번 튀어나오니까.
야, 나 이거밖에 안 죽었네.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그러네.
빛이 날 배신했다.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아직 몰라요, 근데. 탈진이 와. 사제 쪽에서.
누가 감히 날
와, 이걸 어떻게.
아버지가
40필 그거는 그러네. 한 번도 안 했는데. 아, 탈진들이 그렇게 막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아니네. 양조사 상대가 절규로 넣어줬어요.
넌 이제 안전하다.
감사합니다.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어우, 짜증나. 어우, 짜증나. 어우, 짜증나, 쟤.
사라진
트동 트토골토고랴 정불토 정직한 필드 전개 깨끗한 스랄림 그리브입니다.
누가 감히 날
아, 도대체 뭐야, 너. 뭐, 왜? 뭐 어쩌라고.
가드얼이 어제 멋지더라. 작전도 멋지고 뽀뽀해줄게 이리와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둠이 일어나. 공룡이 자네를 인도하리. 무엇이 진실일까? 자네를 인도하리.
게임은 이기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 빡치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다. 코볼트 제법인데.
동전만 버릴 수 있을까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동전 다 주면 영능으로 맞아서.
칠흑 같은 어둠으로 내 복수를 이루리라.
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로다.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어떻게 이기냐 이거? 아, 너무 늦었어. 동전을 아예 다 줘버릴. 아, 다 주는 것도 안 돼. 아, 다 주는 것도 안 되잖아.
범상치 않아.
누가 감히 나 아직 네가 이겼다. 이번에는
아니, 이 방에는 내 편이 없어. 야, 사제! 아까 컨사제다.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사냥을 시작하지.
이거 해야 돼, 이거. 이 사냥꾼을 지금 안 할 수 없어요. 이거 무조건 잡잖아, 내가 지금. 아, 근데 운 없어. 아, 원래 2만화 때 덫으로 시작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 그걸 못했어요. 아, 2마나 때 덫 타고 막 3마나 장궁, 3마나 야생의 벗 타고 반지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 다음 주문석 업그레이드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부작용?
좀 귀찮게 해보시겠다?
걱정하지 마.
그래요. 조금 귀찮게 뭐 해보시겠다? 아하하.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니 뭐 이렇게 뭐 잘 소환하냐.
오늘 밤 영광스러운 구원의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받아들여라. 어디서 이샤라지님 앞에서.
분노를 받아들여라.
쾌만 잘 깨면 뭐해? 맞아 죽을 텐데 이제부터. 야이.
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사제가 문제가 뭐냐면 필드 정리할 게 절규밖에 없어요. 절규만 좀 빠지면 필드를 제거를 못해. 동전 절규 하겠지. 동전 절규 하는데 또 이거 내면은 또 정리 못해. 거기다 또 절규 써야 돼. 또 절규 쓰고 또 절규 쓰고 또 절규 쓰고. 근데 그 절규는 어쨌든 한계가 있으니까. 릭서.
이리 와라.
뭐 오늘 미세먼지 얘기가 진짜 많이 하네. 조심하세요 미세먼지. 이제 집에 안 나가야지. 절대 안 나가야지. 어제 그리고 끝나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뒀어. 집에 뭐 OS도 있고 뭐 사천짜장 뭐 이런 것도 있고 맛있는 거 많이 있기 때문에 밖에 나갈 일이 없죠.
입찰해도 될까?
네. 살상명령 살상명령 두 개로 끝내버리자. 저.
아니 밖에 나가서 만날 사람도 없으면서 안 나간다고 하지마요 유유.
아 이러면 또 불안한데 이거 지겠는데? 어차피 영능 의미 없으니까 체력 회복할 거라서 변신할게요 그냥.
영원한 사냥을 시작하지.
변신으로 이기겠다 이거. 그리고 뽑아두고 카드. 웬만한 은신을 뽑죠.
넌 이제 안전하다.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아, 저거 항상 가져가. 킹상어.
오케이. 은신으로 그냥 끝내버린다. 조심해라. 은신으로 다 끝내버릴 거예요. 일단 절규를 하나 썼고.
너무 맛있어.
또 늑대? 감염된 늑대 또 집을까? 또 집자. 너무 다른 게 별론데? 아, 요딴 녀석들은 뭐냐? 아, 이거 잡지 말고 이거 9만원지 코스트 계산이 안 됐어. 이거 8만화로 집었어야 영능 8만화 이렇게 내는데. 아, 이거 잘못 계산했다 이거. 저 9코는 똥이야. 4만화의 피읍이었구나. 아, 멍청했다.
미래가 무엇을 품고 있을까?
빛이 날 배신했다.
아, 좀비 왜 이렇게 잘해. 아. <coughs> 영능. 아, 위치 어차피 깨져요. 아, 그러네. 아니, 수액 빠졌어, 아까. 수액 빠졌어. 괜찮아. 후후. 후후 말벌. 오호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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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이거. 아, 이거 중매. 야, 이러면은 은신이 은신이 아닌 거임. 계속 나가죠, 그냥. 계속 압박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절규가 맞는다 하더라도. 은신 안 풀리네? 아, 딜 주면 풀리는 거예요? 아, 이거는 안 풀려? 아, 그렇군요. 아, 미안합니다. 님들 잘하시네. 하스스톤 님들이 잘하는 거예요. 내가 좀 못하는 게 아니라. 몇 딜이야, 그래서? 15딜. 15 더하기 15 더하기 25. 15, 25. 20. 조금 모자라, 조금 모자라네. 아, 좀 모자라. 25 더하기 28. 29댕까지 나와. 아,
이러면 어떨까?
머리에 한 발.
나 히드라 돌진 찾으려고 그랬어. 히드라 돌진을 찾아와서 이길라 그랬는데 히드라 그래서 먼저 픽하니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실패가 됐지. 그래서 은신이라도 뽑은 거예요, 뒤늦게.
넌 이제 안전하다.
무엇이 진실일까?
넌 이제 안전하다.
안전하게 생각. 길을 찾아야 한다. 머리에 한 발.
잡았어. 절규? 야이. 아, 정말 귀찮네. 진짜 진짜 귀찮. 나이스 이샤라즈.
증오를 삼켜
그렇지.
분노를 받아들여라.
템포 봐요. 10마나 10, 13, 13, 13. 좋았다. 죽는다. 그거 안 세우면 저 죽을걸? 이 사냥꾼이 이게 이렇게 얼마나 센데 사냥꾼이. 야! 아, 진짜. 저 녀석 진짜 저 녀석 너무 짜증나는데 어떡해요 진짜로? 잘못 클릭! 아, 잘못 클릭했어. 아, 진짜. 어차피 근데 중매가 없었어요. 아, 질풍이라도 집을걸. 아, 이거. 아, 잘못 클릭했어. 아, 이거 중매 집으려고 돌진한 다음에. 근데 잘못 클릭했어. 질풍이라도 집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카드가 얼마 없다. 카드가 없다니!
손패 많이 비워야 된다. 이거 손패 무조건 많이 비워야 된다.
얘 폭다시긴 한데 제가 왜냐면 아, 폭다시네 하필. 에이, 폭닥 걸렸으면 그냥 주문석 할걸.
무엇이 진실일까?
주문석 안 하려고 한 이유가 이거 지금 딜을 안 봐, 이거 자살을 못하게 할라 그랬는데.
플러리님 전설 다는 모습 보고 싶었는데 못 보고 가네요. 24년 뒤에 뵙겠습니다.
넌 이제 안전하다.
아, 진짜 저.
증오를 삼켜 분노를 받아들여라.
너 가능해? 토그액을 그거 할 시간 있어? 공중까지네 이거. 아, 진짜! 아, 진짜 귀찮게 하네 진짜로?
공명이 자네를 인도하리. 아무도 막을 수 없다. 코볼트 나가신다.
무엇이 진실일까?
카드가 얼마 없다.
없지롱. 주문이 없지롱. 영능. 나 몇 딜이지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5딜이면 나 여유 있어. 와, 내가 몇 딜을 한 거냐 저. 아말인가? 아마란가 몇.